자, 좋은 위치에서의 프리킥 들어갔어요. 득점에 성공합니다. 우승컵에 한 발 다가섭니다.
네, 골 장면을 다시 보겠습니다. 지금 크로스바를 맞은 다음에 이게 그대로 골대 안으로 들어갔어요.
이 대 일로 치열한 경기가 펼쳐지고 있습니다. 자, 추가 시간 이 분을 알립니다. 자, 이렇게 전반전이 끝났습니다. 자, 선수들 이제 하프타임을 맞이합니다. 주심의 휘슬과 함께 경기 시작합니다. 재치있게 빠져나오네요. 궤적 안토니. 골! 선제골입니다. 선제골! 우승컵을 향한 첫 발을 뗍니다. 자, 올릴 수 있는 기회. 때려야죠! 살짝 빗나갑니다. 자, 하지만 선수들의 의지가 벗어났습니다. 아, 이게 안 들어가네요.
야, 지금 거의 들어가는 줄 알았는데 아, 이게 지금 골운이 안 따릅니다.
동점골을 넣을 수 있는 절호의 기회.
자, 성공합니다.
들어갔어요. 천금 같은 동점골입니다. 자, 우승의 향방 아직은 모릅니다.
네, 팬들이 가장